친구들과 즐겁게 뛰어놀 수 있는 학교요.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가득한 학교가 좋아요.
선생님과 학생이 소통하는 학교.
하루하루의 배려가 고마운 학교. 어릴 적 사고로 하반신이 마비가 된 지호. 지호는 오늘도 학교라는 큰 산을 넘어야 합니다. 지호의 등굣길은 험난함의 연속입니다. 1층에는 무수한 계단이 있고 엘리베이터는 물론 휠체어가 올라갈 수 있는 오르막도 없어 매일 2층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2층으로 돌아갈 수 있어도 문제입니다. 가시밭길 같은 울퉁불퉁한 오르막길을 거쳐 좁은 구름다리 사이로 지나가야만 비로소 친구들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음악 시간이 될 때면 지호는 친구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숨길 수 없습니다. 경사가 높고 울퉁불퉁한 내리막길은 친구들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넘어지기 십상입니다. 한참을 돌아 도착한 음악실. 낮은 편인 음악실 계단도 지호에게는 지나갈 수 없는 벽이 됩니다. 지호는 오늘도 친구의 등에 의지해야 합니다.
지호는 학교 도서관에서 책을 보았던 적이 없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없는 학교의 3층에 위치한 도서실 탓에 오늘도 지호는 넘기지 못하는 책표지 같은 계단만을 바라봅니다. 친구들이 모두 집으로 돌아간 시간, 지호는 혼자 하교합니다. 지호는 매일 학교가 끝날 때면 생각이 많아집니다. 친구들에게 항상 미안한 마음, 자신에게 아쉬운 마음이 사무칩니다. 그런 무거운 마음들이 더해져 바퀴를 굴리는 지호의 팔에 더욱 힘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학교의 불편함과 시설의 부족은 곧 학생들의 학습권을 보장하지 못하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충원고등학교가 하루하루 모든 학생들을 배려하는 학교로 성장하기 위해 도와주세요.